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스크루테이프입니다. 가장 교활하고 똑똑한 악마죠. 여러분, 사랑, 온유, 인내, 전 이런 게 제일 싫어요. 그런데 인간들은 마치 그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큰 의미가 있는 것처럼 여기더라고요. 사랑, 사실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데 사랑은 내가 편하고 내가 좋을 때만 사랑이죠. 여러분, 여러분이 춥고 배고프고 마땅히 쉴 공간도 없는 상황에서 사랑할 수 있겠어요? 그나마 있는 비좁은 개인 공간까지 빼앗길 와중이라면 그때도 웃으면서 친절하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친절은 무슨, 친절은 무슨, 짜증내고 화내고 난리도 아닐걸요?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사랑이 얼마나 초라하고 보잘것없고 쓸데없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든!
대장님 왜 부르셨어요?
최근 산둥수용소에서 있었던 일 보고서에 작성했지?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중국위원회에 비치된 산둥수용소 말이죠? 보고서 썼죠. 보고서 썼죠.
그러면 그때 있었던 일 이 사람들에게 낱낱이 알려줘.
여러분, 오늘도 파이팅 합시다. 힘든 상황일수록 기운을 내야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산둥수용소에 배급되는 식량의 양과 질은 날이 갈수록 나빠졌고 날씨는 점점 얼어붙고 있었어요.
방 배정 문제는 어제 다 해결했고, 오늘은 질 나쁜 식자재로 어떻게 먹을 만한 음식을 만들지 회의를 열어야겠다.
저기 길키 씨,
네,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세요?
저희 방 문제 말인데요. 저희 옆방이랑 저희 둘 다 2평이잖아요. 그런데 저희 방은 13명이 낑낑 붙어서 겨우 겨우 생활하는데 저 옆방은 10명밖에 안 들어가 있다던데 진짠가요?
맞아요. 한 명도 아니고 세 명이나 차이 나는데 게다가 우리 방에는 어린 애기도 있어서 더 힘든데 혹시 실수인가요?
실수죠?
어, 아마 실수일 거예요. 아마 착오가 있었나 봐요. 일단 죄송해요.
우리는 숙소팀이 이 일을 공정하게 처리했으면 좋겠어요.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요.
아, 물론이죠. 저쪽 방에 가서 상황을 잘 설명하면 아마 한 명이나 두 명 정도 자리 이동을 허락할 거예요. 누가 봐도 불공평한 상황이니까.
여러분이라면 이렇게 상대방이 위험을 겪고 있으면 여러분 자신한테 손해가 가더라도 도움을 주려고 할 건가요?
길키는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해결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모두가 어려운 상황이니 이런 것들 서로 잘 도우면서 해결하지 않을까? 이런 순진한 믿음을 가지고 말이죠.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나도 힘들고 나도 좁고 나도 불편한데? 자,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그럼 우리 저쪽 방에 가서 한번 얘기 좀 잘 해봅시다.
좋아요.
똑똑, 안녕하세요. 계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까지 무슨 일이세요?
다름이 아니라 저쪽 방과 이쪽 방이 평수가 같은데 인원수가 다르게 배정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저쪽 방에서 불편이 크시다고 해서 말씀드리러 왔습니다.
네. 그런데 왜?
이쪽 방은 10명, 저쪽 방은 13명. 이쪽 방에서 저쪽 방 사람들을 한 명이나 두 명 정도 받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싫은데요? 저쪽 방 사람들에게 미안하긴 하지만 저희 방 사람들도 이미 충분히 불편을 겪고 있거든요. 여기서 사람들을 더 받을 순 없을 것 같네요.
그렇지만 저쪽 방 사람들은 훨씬 더 불편할 거예요. 여긴 10명인데도 불편한데, 그쵸?
네, 불편하겠죠. 아니, 근데 저희 방도 불편하다니까요?
아니, 나 참 말귀를 못 알아들으시네. 저희 방은 13명이라고요.
맞아.
아니, 저희가 얼마나 불편할지 상상이 안 가세요? 서로 돕고 살아야죠, 예?
서로 독보 살고 싶으면 조용히 비켜. 괜히 열받아서 배고프게 하지 말고, 어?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거 안 놓으세요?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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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모두 진정하시고요. 아, 잠깐. 제가 좋은 방법이 없을지 생각해 볼게요. 잠시만요.
아니, 뭐가 잠시만이야!
자, 여러분 잘 보셨죠? 평소에는 예의를 갖추다가도 이렇게 실제 생존과 관련된 문제가 나오니까 이렇게나 사나워지는 것을. 여러분, 이 사람들은 지금 아무리 비좁고 더러운 공간이어도 자신만의 공간이 절실한 사람들입니다. 어디 소속되지 못한 이 불안감은 이 사람들에게 더욱 외롭고 고독한 느낌이 들게 만들며 작은 공간에도 집착하게 만들었죠.
인간은 이런 존재예요. 평소에는 점잖은 척, 서로 사랑하는 척하며 가식을 떠는데 스스로는 정말로 자신이 대단한 존재라도 생각하는 듯 하죠? 그러니 이런 예상치 못한 상황이 닥치면 당황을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가 최근 산둥수용소에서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이제 아셨죠? 인간이 얼마나 이기적인지, 사랑이란 것이 얼마나 가식적이고 쓸모없고 보잘것없는 것인지.
사람들이 이렇게 비협조적일 줄 몰랐어. 모두가 힘들면 서로 도우려고 할 줄 알았는데 말이야. 인간은 원래 선한 존재가 아닌 걸까? 자기가 편할 때만 서로 도우려는 척 하다가 자기의 편리나 생존에 관한 문제라면 이렇게 돌변하는 존재인 걸까? <laughs> 인간이 이렇게 악한 존재였다니. 내가 이렇게 악한 존재였어.
길키는 슬펐다. 하지만 자신의 죄를 깨달은 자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신다.
한 사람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길키는 자신의 죄를 깨닫고 고통스러웠지만 곧 자유해질
몸이었다.